왜 이래 많이 달아나노? 이 오토바이 이거 제가 대구까지 같이 가서 사준 13년식 90주년 GS 공랭 90주년 90주년 마지막 모델인데요. 이 차가 상당히 귀한 차인데 우리나라에 20대인가 팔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 보면 틀린 점이 뭐냐면은 이 캘리퍼가 금색으로 되어 있고 제 거는 까만색입니다. 그리고 이 앞 이 쇼업쇼바가 금색으로 되어 있어요. 예, 그거 틀리고 뭐 나머지 다 똑같습니다. 똑같고 이제 근데 이 뗏물이 보시면은 13년식이라고 믿기 힘들 정도로 깨끗합니다. 차가 완전 새 차 같아요. 이런 데 보면은 그 자바라 같은 것도 아직 말랑말랑하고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. 차는 좋은데 차주가 별로 안 좋아. 차주가.
이거 절로 안 옮기나?
예? 왜요?
무겁다, 무거워.
빼기가 더 힘들다. 일단 오늘은 그래 갑시다. 가운데 내일 되면 하나 얹어보자. 아, 지금 빼세요. 가면 내가 다 다룰게. 어?
이거 위에다 놔.
아니 밑에 그거가 맞지. 위에 다는 게 아니고 밑에다 달아가지고. 짐도 얼마 돼도 안 하는데 뭐 형님 내가 지금 짐 한 40kg 실렸어.
내가 더 무겁다니까.
이거 한 개월 몇 킬로 나왔는데? 한 3kg?
3kg 훨씬 더 나가지.
아, 그래요?
한 6, 7kg 나가지.
아, 그래요. 일단 출발합시다 형님. 예.
아, 인간이 늦게 와가지고 지금 비가 엄청나게 옵니다. 아, 비가 와가지고 지금 일단 비가 오는데 출발을 해야죠. 아, 일단 출발하겠습니다. 빠바빠빠바. 아, 비 맞고 열심히 부산에서 출발해서 왔는데요.
도박하는 영상 나오겠네. 형님 뭐합니까? 빨리 안 하고 해서 그런 거 하기 없지.
아, 동작이 느려. 빨리빨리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동작이 느려가지고, 아. S로 한 개 저쪽으로. 이거 아니죠. 한 시간 약속을 일찍 왔으면 이래 고생 안 하지 않습니까? 아, 형님 늦게 와가지고. 자, 됐습니까?
사가지고 이거 내가 처음 써봐.
조명을 위에다 먼저, 아, 저 다 물 꺼내와, 이제. 아, 이게 데크가 저것만 아니고 좀 올라가면 훨씬 넓은데, 맞죠? 여기 동그랗게 돼 있는데, 이게 내려앉아 놓으니까. 저기다 나무를 좀 깔아갖고 올려둘까?
아침 지금 7시인데, 어제 저녁
일 날 놈들 다 일 났고 잘 놈들은 다 자고 알아서.
그 한 9시인가?
그거는 오롯이 <laughs>
어제 7시간인가 하여튼 형님 요 나방인데 엄청 비싼 나방이다.
나방?
이게 나 그 동물 표본 같은 거 봤는데 이런 나방을 여러 개 봤는데 이런 나방 처음 보는데, 이런 나방 저 우리나라 희귀 나방 있죠. 곤충 채집가들이 보면 이런 거 뭐 비싼 거는 한 개 2천만 원씩 하더라고.
죽은 나방, 살아있는 나방.
죽은 거 박제된 거. 와, 근데 억수 신기하다 이게 나방이. 처음 보는 나방인데 이게 만약에 우리나라에 한 몇 마리 없고 채집된 적이 별로 없는 나방 같으면 이 한 마리 이거 바로 2천만 원이다 이게. 아, 딱 그 좀 앵가해 있어. 좀 이따가 바로 갈 것도 아닌데 좀 있으면은 해 뜨고 한참 있어야 되는데. 이 둥글레인가? 이 둥글레가 굉장히 많네, 이제 보니까. 둥글레 같은데.
해수욕장.
여기 특징이 파리가 거의 크기가 말벌만 하네.
그거 가봤을 거 아니라며.
이 동네 파리들은 뭘 먹고 사는지. 옛날 교과서에 나오는 그 파리네. 생긴 게 딱 그 파리네, 이거. 이게 세필이라나? 그 소등에 붙어가 피 빨아먹는 그
그건 아닌 것 같은데.
등에 비슷, 아니, 그 크기가 세파리라나. 하여튼 그것만 억수로 크네. 이 새끼들 물고 커가지고 이렇게, 어? 엄청 크네. 세소로 갑시다, 형님. 세소로 가.
어제 밤에 자는데 새벽에 그 동물 소리가 막 나더라고요. 이게 무슨 발자국인지 모르겠는데 쫙 나 있습니다. 이렇게. 예. 이 두 발가락 탁 이렇게 돼가 있고 이렇게 탁 돼가 있고, 그래서 이게 보니까 고라니 발자국이네, 그죠? 이 고라니들이 많이 와. 여기 고라니들 배설물도 있고, 여기 고라니 놀이터인가 이게 배설물이 많네.